국회에 와서도 상임위원회에 안 들어온다는 게 말이 됩니까 이게?
일단 저기 대변인님 잠깐만요. 조민경 대변인님 잠깐 오세요. 조민경 대변인님 도망가지 마시고 오세요. 오세요. 빨리 오세요.
여가부 어디로 화장실로 도망갑니까?
아니, 화장실로 도망가요?
어디 화장실로 도망가요?
여가부 갑시다.
장관님
아니, 국회 어디 있어요? 갑시다.
장관 어디 계세요?
장관 어디 계세요?
장관 어디 계셔?
장관 어디 있어요?
장관 있는 대로 안내하세요.
아니 지금
어디 화장실로 도망가요?
야, 진짜 심하다. 조민경 보장 대변인 그러면 안 돼요. 그러면 안 되고 갑시다. 같이 갑시다. 예, 예. 갑시다. 아니, 같이 갑시다. 어디 있는지 갑시다. 아니, 국회 어디?
장관 어디 계세요?
얼굴 보려고요. 얼굴 보고.
왜 국회에 오셨는데 상임위 안 들어와요?
이러지 마십시오. 직접 보고 말씀드리려고요. 이러지 마십시오. 직접 보고 지금 저희가
장관 어디 계시냐고요?
아니, 여기까지 왔으면 우리가 만나야지. 참석합시다. 갑시다.
조심하세요. 제발.
국장도 지금 전화를 안 받고 있어가지고요.
위치 확인이 안 돼요, 지금?
전화를 아예 안 받고 국무위원 대기실이 어디예요?
국무위원 대기실이 어딘지 아시는 분?
여기가 국무위원 대기실입니다.
들어가겠죠.
이쪽이 왼쪽이요.
잠깐만, 저희 들어갈게요.
아니, 앞에
저희 들어.
지금 제가 한번 전화 걸어볼게요.
저는 여가부 장관님이 국회에 계신다고는 하는데 어디에 계신지 확인을 못하고 있는 상황이라 저희가 좀 위치 파악을 하고 장관님이 계속 출석하실 수 있도록 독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가위가 원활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저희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설득을 해야 되는 문제여서요. 일단 얼굴을 보고 같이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마이크 좀 내리세요.